한 곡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이야기 김중혁의 일오사이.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더 포스트에서 한 곡을 골라봤습니다. 스티븐 스필버그의 더 포스트에는 노래가 거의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. 그 중에서 제가 한 곡을 골라왔습니다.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영화 시작하면 아, 베트남전에 참전하고 있는 군인들이 등장을 하고요. 그때 나오는 노래가 바로 씨씨알의 Green River라는 노래입니다. 씨씨알은 저는 잘 모르고요. 저희 윗세대, 저보다 나이가 더 많으신 분들이 많이 아시는 밴드입니다. 뭐 Proud Mary라든지 Who Will Stop the Rain 같은, 너무 잘 알고 있죠 제가. 아, 그런 노래들로 유명한 밴드인데요. 왜 이 씨씨알의 Green River라는 노래를 썼을까? 저는 두 가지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첫 번째, 베트남전을 상징할 수 있는 육십 년대 후반의 가장 대표적인 노래로 이 바로 씨씨알의 노래를 선택을 했다는 의미가 있을 거고요.
Can you connect me with something called Woodstock Ventures?
영화 테이킹 우드스탁의 예고편에서도 이 노래가 쓰였던 걸 보면 육십 년대를 상징하는 리듬 그리고 분위기 같은 걸 씨씨알이 굉장히 잘 내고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감독이 이 영화를 썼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이 씨씨알이라는 밴드의 이름에서 기인을 할 수 있는데요. Creedence Clearwater Revival이라는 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크리던스는 자기에 대한 믿음을 얘기하고요. 클리어워터는 깊고 순수한 결정체를 의미하고, 리바이벌은 뭐 부활시키다는 의미인데 순수했던 시절로 돌아가자라는 의미가 이 바로 씨씨알이라는 밴드 이름에 녹아 있고요. 그런 의미에서 이 더 포스트라는 영화가 추구하고 있는 게 어떤 순수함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감독의 이야기를 씨씨알이라는 밴드의 이름으로도 표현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재밌는 것은 이 씨씨알의 Green River라는 제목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푸른 강의 이미지를 떠올리겠지만 사실은 리더인 존 포거티가 좋아했던 소다수의 이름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이 씨씨알이라는 밴드에서 클리어워터라는 이 이름이 있는데 이, 이것도 사실 순수한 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실은 그 당시에 유행했던 맥주의 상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씨씨알이라는 순수로 돌아가고 싶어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에는 맛있게 맥주를 먹는 그런 시간을 <laughs> 가지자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싶어하는 개인적인 마음이었습니다. 쓸데없는 얘기를. <laughs>
Those days have to be over.
요즘 세대들은 이 씨씨알이라는 그룹이 약간 생소하실 텐데요. 한번 들으면 아, 이 그룹의 매력을 바로 알 수 있고요. 천구백육십 년대 분위기를 알고 싶다면, 그리고 새로운 음악을 한번 찾아보고 싶다면 씨씨알의 Green River를 강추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곡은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더 포스트 중에 들어있는 씨씨알의 Green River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한 곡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이야기 김중혁의 일오사이였습니다.